저는 발전기 돌리러 간 건데.
그니까.
어.
마지막이 여기라. 첫도.
헉,
어, 너스?
아이, 너스. 아이, 개빡게 말로 왔네, 이거. 그래, 와라. 어? 님 쫓겨요?
아니요?
어? 너스 왜 이래? 어? 너스 뭐야?
너스 왜요?
아, 너스, 에? 우리를 못 본 거야? 아니면 점수작이야?
갖고 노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너스 점작 아니지? 어, 스티브.
낸시.
아,
매크로 아니죠?
야, 막 블링크 타고 다니던데? 그리고 오퍼링 썼어요.
아, 그래요? 호박!
차봐요. 그죠? 어, 어때요?
귀여워라.
스프린트 없어요?
네. 아, 돼요, 돼요. 슈슈.
와, 쩐다. 에? 점작 하나 봐?
그런 거 같지 않아?
아, 잠깐, 잠깐. 제가 할래요. 제발, 제발. 아, 저 퀘스트가 있었어. <laughs> 감사합니다. 역시 <laughs> 애인에게 양보해주는
헤헤. 낸시가 열어.
스윗. 아,
손전등이야.
얼굴.
아,
너스 점작하나 봐.
그런 거 같은데요. <laughs>
근데 아무도 안 때리는데?
그니까요. 혼자 그냥 계속 다니는 건가?
블링크 타는 매크로도 있어요?
오, 아니요.
피자. 어, 여기서 데이트해요.
우와, 와, 와! <laughs> 맥주도 있어요. 와,
<laughs> 피자.
귀여워요. 피자, 냠냠이.
아,
냠냠냠.
냠냠.
너스 뭐 하는 걸까요?
너스 구경 가자, 이거.
어, <laughs> 너무 빠르다.
그니까.
너스가 뭘 하긴 했나요?
너스 뭐 하는 거지? 님이 문 여세요?
좋아요.
양보해줄게.
얍. 낸시 되게 멋있게. 아, 장난 아닌데요?
어이. <laughs> 몸을 훑는.
너무 빨리 열어버렸나?
어, 그러게. 눈치가 없었던 걸까, 우리가? 아니, 근데 노스 점수 작을 안 하는 것 같아.
그러니까요. 너스 여기 있는 거. 아! 아파라.
얘 매크로 같은데?
에? 진짜요? 아! 저기요.
매크로,
아파요.
매크로 같아요.
아, 저런 매크로가 있구나. 신기하다.
아니, 왜냐면 저를 보고 그냥 약간 버그나는 듯 행동을 했어.
아, 그러게요. 하는 집 보니까 매크로 같거든요.
어. <laughs> 매크로 구경 왔어, 다들. <laughs> 상작강 해봐.
그냥 할까? 근데 이거 시간 부족할 것 같기도 한데.
어, 하고 바로 뛰어요.
아슬아슬한데요.
아, 미친, 설마 엔겜사 당하는 거 아니겠지? <laughs> 매그 구경 왔어.
갑시다.
어때요? 지도?
빨간 지도.
어, 나 필요해.
필요해요. 저희 뒤지기 전이에요. 아, 나 무서워.
뭔 매크로가 저래. <laughs>
그러니까 매크로가 미친 것 같아.
제 지도 왜 필요하냐면 낸시 내면의 힘 때문에 필요해요.
네. 아, 갑시다.
안청등.
안녕.
아, 같이 가는 거 봐. 귀여워. 아,
와, 진짜 등치 차이. <laughs>
<laughs> 너무 귀여운데요? 과연 점수 몇 점일지.
좋구만요.